이제 하나님 말씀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봉독해 올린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9장 1절부터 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앞에 보시고 스크린 보시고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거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이제 오늘 우리 아가페 교회 이전 감사 예배를 위해서 해워드 새소망 침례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이동진 목사님 나오셔서 고통 있는 성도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자리를 이렇게 잡아야 되나 보네. 할렐루야. 네. 이렇게 먼저 예배드리는 장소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개척 93년도 개척해서 1년에 두 번 이렇게 쫓겨다녔어요. 갈 데가 없어가지고 이리 옮겨다니고 옮겨다녀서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하나님 교회 주시면 목회하고 안 주면 안 하겠습니다. 교회 주시더라고요. 또 이렇게 좋은 장소에 와서 예배드리니 얼마나 이게 목사님들은 더 감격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감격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 옆 사람 인사하시다 참 잘하셨습니다. 네, 참 잘하셨습니다. 네, 참 잘하셨습니다. 우리 한 번 더 할까요? 당신 때문에 살맛 납니다. 교회에 오면 그러죠. 힘든 영혼들이 사랑하는 형제들 보니까 이렇게 살맛 나는 거예요. 살맛 나는 거예요. 목사는 새로운 성도만 오면 살맛 나요. 주일날 천국 지옥 왔다 갔다 해요. 한 번 더 옆 사람은 당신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그건 조금 마음이 좀 그래요, 그죠? 할렐루야. 네. 하여튼 오늘 이렇게 여러분 오신 것 환영합니다. 예, 제비들이 있는데 이게 제비가 어떤 제비는 애기가 조그만 제비가 이렇게 몇 마리 있는데 어떤 건 빨리 금방 날아다니고 하나는 그 늦게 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왜 이렇게 한꺼번에 다 나르지 않고 이렇게 먼저 나르고 그 다음에 적게 늦게 날아올까 해서 그 KBS 방송국에서 특수 카메라를 대가지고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왜 도대체 그 제비들이 그럴까? 근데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이 제비가 어미가 먹이를 물어다가 제비 어린 새끼들에게 주는데 입을 가장 많이 크게 벌리는 그 새끼에게 먼저 이렇게 갖다 줍니다. 그러다 물어다가 또 보면은 입을 제일 먼저 크게 벌리는 사람에게 계속 줘요. 그러니까 많이 먹으니까 어떻게 해요? 건강해서 금방 날아가요. 오늘 저녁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이 떨어질 때 아멘으로 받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에 보면 성경 보지 마세요. 보면은 부자 청년의 고민을 가지고 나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는 고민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우리 주님의 말씀이 하늘에 있는 보화 이런 것들을 다 버리고 그리고 나한테 오너라. 그랬을 때 이 부자 청년이 근심하고 떠나죠. 근심하고. 이 말씀이 사람의 말이었더라면 근심을 했겠는가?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근심하고. 오늘 이 밤 이 오후에 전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주님의 품에 가신 우리 옥한흠 목사님이 쓴 책, 우리가 바로 살면 세상은 변한다. 우리 한 사람이 바로 살면 세상은 변한다. 맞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바로 살면 여러분의 가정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면 교회가 변하고요, 교회가 변하면 세상이 변합니다. 문제는 참 내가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변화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 북가주에 35년째 살고 있습니다. 요즘 사는 것이 참 무서울 정도로 두렵습니다. 얼마 전에 소식을 들었는데 캘스테이트 해우드의 그 한국 학생들이 수업을 듣다가 복도에 나와가지고 모슬렘을 믿어서 그런지 하루에 세 번씩 나와서 절을 한다는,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아, 이런 소리 들으면요 가슴이 막 철렁철렁 내려앉죠. 아니, 돈을 얼마나 받아 쳐 잡수셨길래 글쎄 말이야 그냥 공부하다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절을 합니까? 가슴이 철렁철렁 내려앉죠. 예전에 우리 미국에 75년대 왔을 때는 참 기독교 국가라는 것을 자부스럽게 여기고 감사가 있고 말이죠. 그냥 마음이 그렇게 편안했습니다. 근데 지금은요, 모슬렘이 얼마나 설치고 다니는지, 신천지는 또 뭐 교회를 뭐 통째로 먹는다고 안 치고 다니고요. 저한테 테이프 2개가 왔어요. 평신도가 전화 와서 목사님, 이 정말 요한계시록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한테 따지는 식으로 말해요. 우리 교회는 아니고 다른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
지금 어떻게 보면 저는 북가주 전 지역이 지금 거대한 배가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는 맛있는 스테이크 쓰면서 즐겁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겠습니까? 제 친구 목사 얘기를 하나 할게요. 제 친구 목사가 이제 한국으로 나가요. 한국으로 나가는데 그 나가는 이유가 왜 원목으로 이제 병원의 목사로 가는데 초청 조건이 뭐냐면은 부산에 가서 마음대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목사님 지금 부산에는요, 강대상에서 더 이상 예수의 피가 흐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목사님 오셔서 마음대로 말씀을 전하시고. 여러분, 이건 충격입니다. 어떻게 강대상에서 더 이상 성도들이 바라볼 때 예수의 피가 흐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닷물이 몇 프로가 짜게 만드는지 압니까? 몇 프로의 소금기가 그 바다에, 그 엄청 그 바다를 짜게 만듭니다. 6%입니다. 6%. 그런데 한국의 기독교인이 몇 프로입니까? 그런데 오히려 갈수록 더 힘을 잃어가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처음 예수를 만났던 감격이 자꾸 사라지게 됩니다. 최근, 이건 퀴즈가 아니고 좀 오래된 퀴즈가 아닌데 젊은이들 가운데 이런 퀴즈가 있었습니다. 한 버스가 가고 있는데 그 버스가 교통사고가 나서 그 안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어떤 사람이 가장 억울한 죽음을 당했겠는가? 첫 번째가 뭐냐면 96번 버스를 타야 되는데 69번을 96번을 착각하고 타고 갔는데 그 버스가 사고 나서 죽었어요. 두 번째는 결혼식을 내일 두고 <laughs> 내일 앞두고 그 총각이 결혼식 내일인데 그날 그 버스를 타고 가다가 사고 나서 죽었다는 거죠. 세 번째는 버스가 막 출발하는데 우리 학교 다닐 때 그랬죠. 마지막 열심히 달려가서 딱 매달려 탔는데 불행하게도 그 버스가 가다가 사고 나서 죽었다. 마지막 한 사람 꾸벅꾸벅 졸다가 한 정거장을 더 갔어. 내릴 장소에 내리지 못하고. 그래서 그 버스가 사고 나서 죽은 사람. 이 네 종류의 사람 가운데 어떤 사람이 가장 억울한 죽음을 당했겠는가가 퀴즈입니다. 우리 새색씨가 한번 대답해 보실래요?
어떤 사람이 억울하겠어요? 예? 어떤 사람이 억울해요? 다 억울해요. 다 억울해요. 오늘 이것을 한번 묵상하면서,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10년, 20년, 30년 신앙생활을 했는데, 그럼 나는 가장 억울한 죽음이 어떤 죽음이겠는가? 내가 지금을 죽는다면 내가 가장 어떤 사람이 가장 억울한 죽음이 되겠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부르신 목적대로 살지 못하고 내 뜻대로 살다가 죽은 사람이 가장 억울한 죽음이 아니겠는가? 마틴 루터 킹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죽을 만한 목적이 없는 사람은 그 인생 자체가 헛것이다. 오늘 저녁 이 밤에 감사 이전 예배를 통해서 인생의 참 목적을 찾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로마서 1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택정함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내가 복음을 위해서 택정함을 받았다. 다 그렇지는 않지만 바울서신책의 1장 1절에 보면 거의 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내가 사도가 됐다는 것입니다. 내 뜻으로 서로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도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나를 이 아가페 교회 부르심을 받았다는 그 사명의 확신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동환 목사님이 지금도 우리 저희 형님인데 설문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교회에 한 번쯤 교회를 옮겨본 적이 있느냐, 일생에 몇 번 옮겨야 이렇게 좀 점검하는데 미국을 전 지역을 대상으로 지금 해서 지금 논문을 거의 마무리 단계가 있어요. 근데 놀랍게도요, 80%가 교회를 4번 이상 옮겨요. 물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적어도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여기가 왔는데 왜 기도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옮기는 거예요? 홍사 목사가 이제 그만 나가달라고 그러지 않기 전에 나가면 안 돼. 왜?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부르셨기 때문에. 믿습니까, 여러분? 왜 아멘이 적으셔? 왜? 저는 자랑스럽게 여깁니다. 저는 이세계 침례교회를 17년 다녔어요. 75년도부터 93년도까지니까 17년. 한국에서 세검정 장로교회를 23년을 다녔어요. 난 평생에 교회를 세 번뿐이 안 옮겼어요. 지금 개척한 교회까지.
옮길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부르셨다는 그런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 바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택정을 받았다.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내가 부름은 과실을 많이 맺게 하기 위해서 부릅니다. 여러분 아시죠? 목적 있고 초점이 있으면요, 거기에서는 엄청난 힘과 능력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사도행전 28장 14절에 거기서 형제를 만나 저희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향하다가 로마로 가니라. 바울은 신앙이 갈수록 더 뜨거워졌어요. 처음 예수 만났을 때보다도 갈수록 더 뜨거워졌어요. 왜? 우리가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습니까? 마지막 순교까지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뜨겁지 않으면 그게 불가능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로마로 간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복음이 필요한 곳을 찾아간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계속해서 로마로 로마로. 그리고 로마로 간다는 것은 죽을 자를 보러 간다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알아주지도 않고 힘든 일이지만 그는 복음을 위해서 계속해서 그의 발걸음은 로마로 로마로 갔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발걸음이 계속해서 로마로 가는 발걸음이 될 수 있기를, 복음이 필요한 것은 여러분 계속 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는 한 번도 예루살렘을 바라보지 않고 그의 발걸음을 계속해서 로마로 갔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바울의 마음속에 심한 고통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고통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사업이 망해서 비즈니스가 안 돼가지고, 우리의 가정이 파괴가 돼서, 우리의 자녀들이 속을 썩여서 많은 고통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의 고통은 그런 고통이 아니라 자기 동족 권력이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마음적으로